토마토는 여름이 제철이지만 겨울을 지내고 봄에 나오는 대저토마토도 아삭하고 맛있다. 부산에서 삼월부터 오월까지만 재배되는데 단맛과 짭짤한 맛, 새콤한 맛이 어우러져서 피클로 만들어 두고두고 먹으면 매력적인 반찬이 된다. 먼저 피클을 보관할 유리병을 소독한다. 병을 뒤집은 채로 팔팔 끓여 약불로 줄인 뒤에 조금 더 끓인다. 단단한 토마토로 피클을 만들어야 식감이 좋다. 식초물에 십 분 동안 담가 이물질을 빼고 물에 깨끗이 헹군다. 칼을 짧게 잡고 꼭지를 조심조심 제거한다. 한 입에 먹기 좋은 크기로 자른다. 허브를 넣으면 풍미가 더해져 더 맛있어진다. 건조시킨 유리병에 토마토와 허브를 담는다. 보통 단촛물은 물과 식초, 설탕을 같은 비율로 배합하지만 입맛에 따라 식초와 설탕의 양을 조절하면 된다. 단촛물이 뜨거울 때 부어줘야 토마토의 간이 잘 배고 아삭한 식감도 살릴 수 있다. 조금 식혀서 뚜껑을 닫고 실온에 하루 동안 뒀다가 냉장 보관하면 이 주 정도는 신선하게 먹는다.
파스타나 고기를 먹을 때 입안을 산뜻하게 해주는 토마토 피클. 토마토즙과 허브의 향이 절묘하게 어울려 파스타가 더 맛있어진다. 봄 토마토 철이 끝나기 전에 한 병 더 만들어 둬야겠다.